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대대로이죠, 대대로. 어저께 이 대대로 산채를 했다라는 집에서 한 촉을 구해와서 기르고 있는 걸 제가 남해 가서 보고 왔습니다. 역시 대대로 좋은 집은 틀림없습니다. 이 대대로에서 중투가 나왔습니다. 중투. 앞서서 소개를 몇 번 드렸는데요. 이제 뿌리도 서너 가닥이 내렸고 이제 중투로 좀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. 대대로 중투로만 된다면 촉당 5천만 원 정도 수준의 옵션 레벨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. 대대로입니다.